말씀 들으면서 이 오르난의 타작 마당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좀 드러내 세우는 그런 어떤 심판 장소 같다는 생각을 좀 했는데요.
음. 음. 음.
목사님들께도 그런 오르난의 타작마당 그런 경험이 있으셨는지 궁금하고요. 또 우리를 알곡과 쭉정이로 이렇게 구별해내는, 가려내는 방법이 있을지 그것 또한 궁금합니다.
매번 지날 때마다 어, 자기 우상화라는 게 있잖아요. 어, 십계명에 우상을 만들지 마라. 음. 또 우리는 늘 우상 만들거든요. 음. 기독교인들은 그냥 하나님의 축복으로 절대 만족 안 해요. 돈 좀 줬다고 만족 안 하고 그걸 신격화하고 신화화하고 신학화해요. 음. 이게 하나님 뜻이다. 근데 하나님 안 쏟으시거든요.
음.
그걸 정확하게 드러내시고 나타내실 때가 있다고 생각해요. 어, 하나님의 축복이란 말로 뭉뚱그릴 수 없는 거룩한 부담감, 불편함이 우리 속에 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잘 됐다고 해서 거기가 다 옳은 것이냐. 음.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그냥 복 주실 때가 있거든요. 음. 야곱 같은 경우에 베델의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근데 기도할 때 보면 되게 야비하게 기도하거든요. 뭐라고 기도하냐면 살려주시면 돌아, 안전하게 돌아오게 하시면 굉장히 조건부적이에요. 근데 이십 년을 거의 불신자처럼 살아요. 십사 년을 외삼촌 라반 쏟고 속이면서 서로 살다가 육 년 동안 어, 이렇게 계약을 맺잖아요. 흰 양이 나오면 삼촌 가지시고 얼룩진 게 있으면 제가 갖겠습니다. 그리고 상수리 나무 아래로 갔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상수리 나무 아래가 거의 대부분 다가 우상숭배하는 장소였거든요.
음.
그러면 뭐냐면, 아니 그래도 믿음의 조상이었던 그분이 잠시 종교 바꾸셔가지고 무당한테 갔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야곱의 인생의 무대 속에 뒤에 가만히 백스테이지에서 가만히 바라보고 계시면서 그렇게 원하던 복을 줘요. 음. 그런데 모든 걸 다 가졌던 그날 밤 이십 년이 지난 다음에 낯빛이 변한 외삼촌 라반을 만나고 두려워 떨고 있던 야곱에게 그날 밤 주님이, 하나님이 심방 가시잖아요. 음. 집으로 돌아가자고. 음. 우리가 여기서 잘 깨달아야 될 게 있다면, 지금 내가 잘 된다고 해서 마냥 하나님이 지지해 주시는 게 아니라 할 수 있는 것을 경고로 받아야 되고, 지금 어렵다고 해서 자포자기하지 말고 바로 거기가 내 죄악을 본질적으로 깨닫고 처절하게 깨닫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역전, 하나님의 다시 회복하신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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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어, 그래서 참 오늘 말씀 쭉 나누면서 어, 내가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또 한 번 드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그때에 어, 저는 부천에 있는 서울신학대학교 바로 앞에 살았거든요. 그때 이제 독일에서 어, 학위 끝나고 돌아와서 강사 생활을 하면서 어, 마음속에 슬금슬금 불평불만이 이렇게 차오르고 있었을 때예요. 왜 교수 자리 빨리 안 되나 뭐 등등 여러 가지로. 그러다가 거기에서 진짜로 살아오면서 제일 많이 울고 눈물만이 아니라 눈물, 콧물 다 흘려가면서 어, 지금 이제 그렇게 말씀하신 거 어, 오르난의 타작마당 그 뜻이 어, 깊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진짜로 음. 완전히 엎드리고 어, 그런 거라면 저한테는 이제 어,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어, 서울신학대학교 옛날 대강당이 그런 곳이고, 그래서 그때 하나님 주님께서 어디로 가라 그러시든지 어떤 일을 하라 그러시든지 목회하라 그러면 목회하고 신학교 가르치라 그러면 가르치고 선교사로 나가라 그러면 나가고 하여튼 뭐를 시키시든지 어디로 가라 그러시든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어, 그러고 나니까 진짜로 마음이 시원해지고 어, 그래서 저한테는 그게 오르난의 타작마당이었습니다.
음.
날짜를 말씀하시니까 <laughs> 저도 저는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이십육일입니다. 그때 이제 주일이었는데 제가 이제 피를 토하며 예배당 앞에서 쓰러졌던 바로 그날인데, 그때 저는 저의 죄와 하나님의 긍휼 이걸 동시에 경험했어요. 내 죄가 막 그냥 아주 그냥 다 어, 지나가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만지시는 걸 느꼈습니다. 위를 전절제 수술하고 난 다음에 이제 한 달 동안 병원에 입원하고 그러면서 이게 치료가 끝난 후에도, 그러면 치료가 끝나면 새로운, 완전히 새로워졌느냐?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이게 변화되긴 하였는데 오랫동안 만들어진 제 자신을 완전히 바꾸는 것 자체가 쉽지 않았어요. 그때부터 이제, 어, 제가 이제 알곡과 쭉정이의 그 경계선에서 이제 계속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그 지점에서, 어, 내가 어떤 존재인지에 대한 것을 깊이 좀 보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나는 지금 알곡인 것 같기도 하지만, 어, 쭉정이인 것 같은 그런 존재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제 계속해서 두려움, 아까 얘기했던 두려움과 긍휼 두 가지를 동시에 경험했으니까 그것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추구했어요. 제 추구하는 방법은 첫째는 두려움이었어요. 두려움. 두려움이라는 것은 죄와 현재도 여전한 죄를 잊지 않는 것. 그게 저의 두려움의 방법이었고, 또 하나는 긍휼입니다. 긍휼은 하나님이 우리 죄를 기억하지 않으신다는 것. 음. 나는 내 죄를 기억하고 두려움으로, 근데 하나님은 난 다 잊었다 얘야. 음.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두 가지의 감정들이 깨달음이 저한테 계속 이루어졌어요. 지금도 계속 동시에 계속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제나 그러니까 일만 달란트 빚진 자의 치명적 실수는 자신의 죄, 자신의 그 빚진 것을 잊은 거예요. 하나, 이 주인의 긍휼도 동시에 잊어버린 거고. 그러니까 이, 저는 이 두 가지가 오늘 우리 시대에 뭐 모든 크리스천들이 생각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우리의 죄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용서받았지만 남아있는 거거든요. 우리의 그 죄의 대가를 지불은 주님이 다 하셨지만 그러니까 죄는 기억해야 되고 하나님은 기억하지 않으시고 요, 요걸 잘 이해하면서 걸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